제방이 무너져 내리면서 농경지가 완전히 침수됐습니다. 하천 범람으로 마을길도 곳곳이 파손됐습니다. 최근 발생한 집중호우로 아산 지역 전체에 피해가 발생한 상황. 일일이 조사하기에 인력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에서 드론이 투입된 겁니다. 넓은 피해 지역을 드론 하나로 빠르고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농경지의 유실이라든지 토사가 넘쳐서 이렇게 육안으로 보이는 부분을 광범위하게 촬영을 하면 피해 면적이라든지 어느 위치에 피해 됐다는 거를 조사할 때 그런 부분을 좀 중점으로 하고 있고.
급류에 휩쓸린 실종자를 찾는데도 드론이 투입됐습니다. 저수지 곳곳을 날아다니며 실시간으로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전달하게 됩니다. 재난 현장에 투입된 드론이 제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아산시의 경우 드론 조종 자격증을 취득한 직원 여섯 명을 재난 현장에 투입했습니다. 인명 수색을 돕는 한편 재난 피해 지역을 촬영해 건설과나 해당 읍면동에 전달함으로써 빠른 시간 내에 정확한 피해 조사가 가능합니다. 당초 국토 조사용으로 활용되던 드론이었지만 지난해 경험이 이번 재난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작년에 밍밍 피해가 있었는데 온양 사동사무소에서 이 피해 조사를 해달라고 요청이 왔었어요. 그때 하다 보니까 하고 나서 보니까 어 너무 이 뭐 정확하고 빠르게 할 수가 있어서 이번에는 보다 더 우리 직원들을 더 많이 투입을 해서.
재난 피해 조사에 인명 수색까지 드론 활용 범위가 계속 넓어지면서 중요성이 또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중부뉴스 김장섭입니다.